광주 차일로입니다. YF소나타 버튼 시동 그리고 원격 시동 같이 되는 마이키 클래식 장착 시공이었습니다. 자, 스마트 키가 가까이 가면 차량, 차량 문이 열리게 되어 있고요. 자, 기존에 키박스를 사용하셨던 부분에 이제 버튼 시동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으면 on 모드고요. 자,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 시동이 걸립니다. 자, 끄실 때도 똑같, 똑같고요. 브레이크 밟고 버튼. 자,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버튼을 한번 에이씨씨, 자, 두 번 키 on, 그 다음에
베스트 프렌드 마이딘.
off, 이렇게 변경됩니다. 무조건 시동은 브레이크를 밟고 진행되고요. 자, 마이키 클래식 스마트키가 멀어지게 되면 차량 문은 자동으로 잠기게 됩니다. 잠겼고요. 원격 시동은 잠긴 버튼 삼 초간 길게 누르고 계시면 됩니다. 자, 원격 시동 유지 시간은 십오 분이고요. 그대로 키를 가지고 차량에 탑승하면 브레이크만 밟으면 차량 시동은 유지되게 됩니다. 이상으로 YF소나타 마이키 클래식 버튼 시동과 원격 시동 장착 시공이었습니다.